안녕하세요. 제이엠재테크티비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부동산 법이 자주 바뀌는 요즘 많이들 혼란스러우실 것으로 압니다. 일 주택자분들이나 이 주택자분들은 일시적 이 주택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중에서도 비과세에 대해선 아시고 계시지만 일시적 이 주택 과세되는 부분, 그리고 이 주택 중과를 어떻게 피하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같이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양권 A를 비과세 받는 경우입니다. A 분양권을 이십이 년 일월에 등기친다라는 가정하에 일 년이 경과된 이후에 B 분양권을 등기를 치셔야 합니다. 즉 B 분양권을 이십삼 년 일월 이후로 등기를 쳐야 되는 것이고요. 이때 이제 일 년 텀을 둬야 된다는 게 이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. A와 B 분양권 모두 비조정시 계약이라는 가정하에 A 분양권은 등기친 후 이 년 보유, 그리고 B주택 등기친 후 삼 년 안에 A 분양권을 매도 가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A 분양권을 등기친 후 이 년 보유를 한다 하면은 이제 이 시점이 어, 이십사 년 일월 이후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B주택을 이제 등기친 후 삼 년 안에 매도라고 하시면은 이십육월 일월이라고 이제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A 분양권을 이제 비과세로 어, 받을 수 있는 시기는 이십사 년 이월에서 이십오 년 십이월 사이에 어, A 분양권을 이제 매도를 하시면 어, 이 주택이어도 이제 비과세에 해당한다 라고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A와 B 중 A는 이제 과세가 되는 경우에요. 과세가 되기는 하지만 중과세를 피하고 이제 일반 과세가 되어서 이제 절세를 할 수 있는 경우라고 이제 보실 수 있고요. 예를 들어서 A 분양권을 이십이 년 일월에 등기를 치고 일 년이 경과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B 분양권을 바로 한 달 후에 이십이 년 이월에 등기를 쳐야 할 때, 어, 이때도 역시나 A와 B 분양권 모두 비조정시 계약이라는 가정하에 A 분양권은 등기친 후 이 년 보유, 보유만 하셔도 되세요. 왜? 비조정시 계약을 하신 거라서 이제 거주의 개념은 필요 없다라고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, 어, B주택을 등기친 후 삼 년 안에 똑같이 이제 매도를 하실 경우에, 즉 이제 아까 비과세의 경우에서처럼 A 주택을 이제 이십사 년 이월에서 이십오 년 일월 사이에 이제 매도 시에는 비과세는 받을 수 없지만 이 주택 양도세 중과가 아닌 일반 과세로 이제 매도가 가능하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제 잘 모르시거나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분양권을 헐값에 처분을 하시거나 무리하게 이제 두 개를 어, 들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A는 이제 일반 과세로 이제 매도하시는 것도 어, 차선책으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네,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